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5년 10월 24일 금요일 저녁 8시 46분입니다. 자, 오늘 우리나라 시가총액 1위 삼성전자와 시가총액 2위 SK하이닉스가 또다시 주가가 올랐습니다. 삼성전자 종가가 98,800원, SK하이닉스 종가가 51만원이었는데요. 우리나라 그 두 회사 시가총액을 합산해서 우리나라 증시 역사상 최초로 1000조 원을 돌파한 1020조 원이었습니다. 자, 종합주가지수 코스피도 오늘 장중 최고가 3951까지 갔는데요. 시장 마감할 때는 3941.59에 끝났습니다. 우리나라 증시 역사상 <laughs> 코스피 장중 최고치 또 종가도 최고치라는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laughs> 자, 그 삼성전자 그 보통주 시가총액은 585조 원, 삼성전자 우선주 시가총액은 64조 원, 합하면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649조 원이고요. SK하이닉스는 시가총액이 371조 원, 합하면 SK와 삼성전자 시가총액을 모두 합하면 1020조 원이라는 우리나라 증시 역사상 시가총액 1위 기업과 2위 기업 합산액이 1000조 원을 돌파한 1020조 원이 된 것은 역사상 처음입니다. 자, <laughs> 반도체 훈풍이 계속 불고 있는데요. 그런데 다음 주에는 APEC 정상회의 슈퍼 위크가 있습니다. 10월 29일에는 한미 정상회담, 10월 30일에는 미중 정상회담, 11월 1일에는 한중 정상회담, 그리고 미국 연준이 금리를 발표하고요. 우리나라 그 대기업들이 실적을 또 발표하는 주가 바로 다음 주입니다. 그래서 계속 이 증시 상승세가 계속 갈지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 오늘은 개인 투자자들이 차익 실현을 위해서 약 2조 원의 순매도를 하는 매물 폭탄을 쏟아냈지만은 기관들이 1조 4천억, 외국인들이 5천억 정도 순매수를 하면서 주가 상승을 끌어올렸습니다. 자, 정말 증시가 불마켓입니다. 불마켓. 감사합니다.